자, 8번 보세요. 페이지 124페이지 8번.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5일 때 K의 모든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럼 평행한 두 직선이라 했으니까, 자, 이 직선, 이 직선 이렇게 평행한 게 직선이 있다고 해봐요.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서 y는 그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그다음 여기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 한 점으로부터 여기 두 직선 사이 거리가 같대요. 그러면 여기 있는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한 점으로부터 이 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리는 이 수직이 되는 이 여기 부분이 거리 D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거리는 한 점을 구해서 이 직선의 한 점을 구해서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점이 됐을 때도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똑같이 얘랑 얘랑 길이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한 점을 구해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편한 것으로 구해보면 돼요. 그러면 여기를 지나는 한 점을 구해요. 뭐가 될까요? 뭐가 편할까요? X가 0일 때 y의 값이 1이다. 0,1을 지난다. 그러면 선생님 0,1을 선택을 했어요. 그럼 여기를 지나는 점이 0,1과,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이쪽으로 넘어가면 2x 그 다음 플러스 y 마이너스 k의 값은 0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죠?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로 들어가 볼게요. 그죠? 점과 직선까지 거리. 그러면 점과 직선까지 거리를 알려면 점과 직선까지 공식을 알아야 되겠죠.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 공식. 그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x1, y1. 그죠? 그럼 ax 플러스 by 플러스 c의 값은 0이다. 그럼 이거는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 이 점하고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의 절대값 이렇게 된다. 자, 됐어요? 그죠? 자, 이렇게 됐죠? 그죠? 자, 그럼 이거 그대로, 이 공식 그대로 써봐요. 자, 여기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 그러면 이거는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2의 제곱 더하기 여기 앞에 있는 계수가 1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0을 넣고 1을 넣을 거예요. 2 곱하기 0 플러스 1 마이너스 k의 값이 얼마다? 루트 5이다. 왜? 문제에서 루트 5라고 나왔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는 루트 4 더하기 1의 값이니까 루트 5가 되겠죠. 그죠? 그 루트 5, 루트 5 들어갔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루트 5분의, 그 다음에 이거는 1 마이너스 k의 값은 그럼 루트 5 이렇게 됐죠. 그죠? 그러면 1 마이너스 k의 절대값은 루트 5 곱하기 루트 5의 값은 <laughs> 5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럼 이제 1 마이너스 k의 값은 5가 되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k의 값은 마이너스 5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그죠? 그 마이너스 k의 값은 4가 되고 k는 마이너스 4가 되고, 그 마이너스 k 값은 마이너스 6이 되고 k는 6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k는 마이너스 4 또는 k는 6 이렇게 두 개가 답이 되겠어요. 그죠? k 모든 값을 구하랬으니까 k 값이 이렇게 되겠네요.